안녕하세요. 월간 종로사랑의 서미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주민 리포터 양승미입니다.
먼저 두 달간 저와 함께 하셨던 황영숙 리포터님께 조금 죄송하지만요. 이렇게 또 다른 종로구민이신 뉴페이스 양승미 리포터님을 만나뵙게 돼서 격하게 반갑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양승미 주민 리포터님과 함께 따끈따끈한 월간 종로사랑 사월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로사랑 사월호 표지를 보니 청장님하고 함께 영화도 보셨나 봐요. 이 나 다니엘 블레이크란 영화하고 주민을 생각하는 거하고는 어떤 관련이 있나요?
아, 이 영화 나 다니엘 블레이크를 보시면은 나 다니엘 블레이크라는 인물이 복잡한 관료적 절차로 인해 행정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종로구에는 나 다니엘 블레이크 같은 주민이 생기지 않도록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달의 화제에서는 그런 사업들을 저희가 담았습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부터 전동으로 확대 시행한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사업을 통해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빈곤위기 가정이 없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돈의동에서 실시하고 있는 새뜰마을 사업은 사업 추진 일 년 만에 성범죄 제로, 음주 폭행 사건 이십 퍼센트 감소 등 범죄율을 대폭 감소시키며 돈의동 쪽방촌에 행복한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민 불편 없는 맞춤형 행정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는데 행복출산 원스톱 서비스, 학교로 찾아간 신규 주민등록증 방문 발급 서비스, 폐업신고 원스톱 서비스 등의 주민 맞춤형 행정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까요? 오 페이지 하단을 보시면 마로니에 예술시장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매월 셋째 주 토요일이네요. 십일월까지 개최된다고 하니까 꼭 한번 참여해봐야 되겠어요.
네, 여기에서는 수준 높은 공예 작품을 전시, 판매할 뿐만 아니라 각종 공예를 체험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참여를 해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체험 부스 꼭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칠 페이지 건강에 대해서 보실까요? 이번엔 양승미 리포터님께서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여기 보니까 아이와 함께 가족 건강을 튼튼하게 챙기는 프로그램이 세 가지나 안내되어 있는데요. 강북 삼성병원과 함께하는 응급처치 교육이 있고요. 어, 우리 가족 치아사랑 구강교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 마음 튼튼하게 해주는 교실도 있으니 종로구민 여러분들 가족 건강 튼튼하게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종로구 보건소에서는 지역 주민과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대사증후군 검사를 무료로 진행하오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번에는 기획특집을 볼게요. 종로구는 살기 좋은 도시 종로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보행 친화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시설물이 설치되어 도시경관을 해치고 보행에 불편을 주는 거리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종로구는 이천십삼 년부터 도시비우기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 최초로 친환경 보도블록을 조성하여서 우리의 전통을 엿볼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로구는 지난해 오월 일 호선 종각역과 오 호선 광화문역 그리고 주변 빌딩 네 곳을 연결한 지하보행로를 개통하고 지상에는 종로의 역사를 담은 청진공원과 종로 홍보관을 조성하였습니다. 혹시 리포터님 이 중에서 가보신 곳 있으신가요?
네, 차 타고만 지나다녀 봤는데 지상에서 지하까지 모두 걷고 싶은 종로를 만들어서 저도 한번 꼭 차에서 내려서 걸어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네, 특히 저희 종로 홍보관 나중에 기-, 시간 되시면 한번 방문해 주세요.
음.
마지막으로 십삼 페이지에 대해서 볼게요. 마지막 소식도 특별히 리포터님께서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 그럴까요? 어, 친환경 생활 실천으로 깨끗한 종로를 만드는, 어, 일환으로 유용 미생물 이엠 교육이 있네요. 교육 내용과 신청 방법은, 어, 소식지를 참고해 주시고요. 또 음식물 폐기류 감량 경진대회도 있어서, 어, 감량 우수단지를 선정해서 전용 용기나 쓰레기 봉투를 지급한다고 하니 관심을 가지고, 어, 음식물을 줄이는 우리 생활 속의 실천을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진기간이 오월부터 구월까지 오 개월 동안이거든요. 혹시 양승민 리포터님 이제 공동주택에서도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이제 시상품도 지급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꼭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노력해 주세요.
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월간 종로사랑 사월호를 엑기스만 딱 정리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함께 해보신 소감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네, 처음엔 대본이 따로 없다 그래서 정말 놀랐는데 진짜 대본이 없더라고요. 근데 주무관님께서 잘 리드해 주셔서, 어, 재밌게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았어요.
하하, 그렇게 <laughs> 말씀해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이보다 파격적일 순 없다. 레알 노대본으로 진행하는 월간 종로사랑 사월호 아쉽지만 벌써 마쳐야 할 시간입니다.
종로의 사월 한 달간의 소식을 한눈에 보고 싶은 분들은 저희 종로사랑 사월호와 꼭 함께 해주세요.
약속, 도장, 사인, 복사.
약속, 도장, 사인, 복사, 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